예, 안녕하세요. 깜놀 히브리어 시간인데요. 이제 3과를 우리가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3과에 들어가기 전에 이 슈바가 너무나 중요해서 이 슈바에 대한 부분을 잠깐 더 보충 설명을 해드리고 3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깜놀 히브리어 49페이지에 보게 되면 무성 슈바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슈바가 맨 앞에 와도 무성인 경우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베가드 카페트 앞에 오면은 무성인데 거기에 또 무성이 추가가 되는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S 소리를 가진 네 개의 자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자인, 이 자인이 원래 Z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그 스불론 지파의 이름이 그 즈불론입니다. 근데 그 Z라는 단어가 약간 S 사운드가 스며 있기 때문에 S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자인으로 시작하는 단어라든지 이 사맥으로 시작하는 단어, 이것도 S 사운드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쉰이죠. 이것도 역시 S 그룹에 속하는 거고 얘도 역시 S 그룹에 속합니다. 이건 Z지만 약간 S 사운드가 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네 가지의 자음을 가진 단어의 슈바가 이렇게 위치할 때는 이것은 무성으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요 네 가지 자음에 위치한 것이 무성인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이 제불론 같은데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이게 베가드 카페트는 아니지만은 자인이 S 사운드를 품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즈불론으로 발음을 해야 됩니다. 제불론이 아니에요. 예, 즈불론 왜 그래요? S 그룹에 속해 있어서 그렇게 발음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슈무엘입니다. 이게 쉐무엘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것이 S 사운드에 속하기 때문에 이것은 무성으로 해줘서 슈무엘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가드 카페트로 또 시작하는 단어 아래에 슈바가 위치할 때 이것이 이제 무성이 됩니다. 단 또 전치사라는 게 있어요. 전치사라는 것은 뭐냐면 단어 앞에 붙는 것이 전치사죠. 뭐 베라든지 그다음에 케라든지 예, 라메데 레라는 거, 이게 전부 다 이제 단어 명사 앞에 붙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에 붙을 경우에는 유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 창세기 1장에 보면은 그 베에 해당하는 것이 얘는 원래 전치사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성이 된 겁니다. 근데 무성, 원래는 앞에 베레시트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유성이 됐지만은 원래는 베가드 카페트의 그 규칙에 의하면은 무성이 돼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러나 예외가 있다 그랬죠. 예외가 뭐예요? 이것이 바로 결합했을 때 이 베라는 전치사하고 명사가 결합한 거는 이게 무성이 되지만 그냥 단어로 되어진 거는 무성이에요. 그래서 베레시트와 그 다음에 브엘쉐바 할 때에 브엘은 하나의 단어이기 때문에 이것이 무성이 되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보면 돼요. 그 베엘이 아니라 부엘이에요. 왜? 이거는 전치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데보라가 아니라 드보라입니다. 그 다음에 프닌나, 페닌나가 아니라 프닌나예요. 그 다음에 테필라가 아니라 트필라입니다. 기도죠. 이 전부 다 앞에 왔지만은 이 친구들이 전부 다 무성으로 발음을 해야 된다. 그러나 만약에 이 베라는 것이 이게 전치사하고 명사와 결합하면은 이거는 유성으로 발음한다. 이렇게 그런 예외적인 조항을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49페이지에 자세히 설명해 놨습니다. 자, 슈바가 단어 처음에 오지만은 오면 유성인데 예외가 있어요. 그 예외가 바로 이런 것들이죠. 브리트, 베리트가 아닙니다. 브니, 아들이란 말이고, 브니, 그 다음에 פרי, 이것은 열매라는 뜻이에요. 클리, 이것은 열매, 클리라는 것은 그릇이라는 뜻이고, 블리라는 것은 뭐뭐가 없이, 그 다음에 트필라, 이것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언약, 베리트가 아니라 베니가 아니라 페리가 아니라 프리, 클리, 블리, 트필라 이렇게 해가지고 슈가 앞에 오지만 무성인 단어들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슈바가 앞에 오면은 유성인 단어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네비임 같은 이 선지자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레바브, 그래서 이거는 유성입니다. 그 다음에 메오드, 메오드도 역시 앞에 오지만 이것은 유성이에요. 그 다음에 메히, 메쉬히, 메쉬히 이것도 역시 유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리고 할 때 여리고에 예리호, 예리호 그러는데 이것도 역시 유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옐라딤, 이것도 역시 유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구분하는 방법, 무성과 유성을 익히는 방법, 제가 책에다가 자세히 적어놨기 때문에 책을 찬찬히 읽으면은 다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을 읽어갈 때에 문장에다가도 제가 거기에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실수 없이 잘 읽어갈 수 있도록 하고, 51페이지 여러분이 보면은 여기 무성슈바 연습이 있어요. 이 무성슈바 연습을 하실 때에 여기 즈, 스, 슈, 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제, 세, 쉐, 쉐가 아니라는 거 그렇게 아시고 발음을 하시면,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열심히 연습을 하셔서 카드도 보시고 문장도 읽어가면서 슈바 법칙을 자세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3과 계속 들어가겠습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읽기 연습을 조금만 더 한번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이거 로, 그 다음에 ken, et, 그 다음에 욤, 그렇죠? 따라해 보세요. 미, 그 다음에 제, 락, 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히브리어를 쭉 읽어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게 되면은 예, 여기에 한번 더 볼까요? 깜노 히브리 65페이지 보게 되면은 예, 제가 신명기 6장 4절부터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 같이 한번 읽는 것이 너무 중요해서, 물론 제가 깜노 히브리어에 이렇게 읽는 곳을 이렇게 마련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QR코드를 찍으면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무성슈바와 유성슈바가 나오는데 파란 색깔은 무성슈바입니다. 그 다음에 핑크빛 나는 거는 유성슈바예요. 제가 이게 표시를 해놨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호와는 이 표시 해놨습니다. 아도나이도 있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슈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베아하브타 엣 아도나이 엘로헤이카 베콜 레바베카 우베콜 납셰카 우베콜 메오데카 베하유. 이럴 경우에 이렇게 오면은 유로 발음합니다. והיו הדברים האלה אשר אנוכי מצווך היום על לבבך ושננתם לבניך ודיברת בם ושבתך וביתך וברכתך בדרך ובשכבך ובקומך. 잘 따라 하셨어요? 계속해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읽어가는 연습을 하시면 히브리어 잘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제3과 음절 배우는데 66페이지에서 77페이지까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음절이라는 건 뭐냐면 syllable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한 개의 음, 또 한 개의 음. 그래서 소리 나는 음, 이게 결합하면은 이제 음절이 같이 결합된다. 한 음절, 두 음절, 세 음절, 네 음절 이런 식으로 이제 음절, 음절, 플러스 플러스해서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첫 번째 한 음절은 이제 켄, 그 다음에 켄이라는 yes라는 말인데요. 한 음절에 해당하고 달렛, 달렛, 달렛 두 음절이 되겠습니다. 엘로힘, 그래서 엘로힘 삼음절이죠. 엘로힘 세 개의 음절이 합쳐서 하나의 단어를 형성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네 음절은 울레아담, 예, 울레아담이죠. 예, 울레아담. 예, 만약에 이것이 힘들면은 영어로 이렇게 써보시면은요, 그게 발음이 다 됩니다. 그러니까 영어하고 히브리어는 이 사운드 표기가 거의 똑같아요. 근데 한국말에는 이제 우리가 라라고 했을 때 이게 라인지 라인지 구분이 안 되잖아요. 예, 이 라메드하고 레시가 똑같이 리을로 쓰기 때문에 구분이 안 되지만 영어는 L 있고 그다음에 R이 다르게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이렇게 써보면서 L 발음은 혓바닥을 붙이고 R 발음은 혓바닥을 붙이면 안 됩니다. 로 이렇게 레, 라반, 룻, 루스, 나오미의 그 며느리 룻은 R이거든요. 그래서 룻, 그 다음에 라반은 라반하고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절 한번 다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갈릴, 모셰 따라하세요. 다윗, 다윗 왕이죠. 파란, 바란 광야를 파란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솔로몬을 히브리어는 슐로모 합니다. 슐로모, 슐로모, 말카, 말카, 여왕님이에요. 멜렉 그러면 이제 남자 왕인데 말카는 여자 여왕입니다. 여왕님. 다니엘 삼음절이죠.
예루살렘을 히브리어는 예루샬라임이라고 합니다. 예루샬라임, 예루샬라임 사음절이 되고요. 이는 호크, 이럴 때는 이게 호크마 지혜라는 뜻인데요. 이 지혜의 헤트 아래 붙은 거는 이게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지난 과에 설명드렸던 오, 단모음 오입니다. 그래서 한 세 개 정도 단어가 단모음 오로 사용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게 헤트 아래에 있는 이거 오입니다. 아가 아닙니다. 호크마. 그래서 이것이 두 음절이 되겠습니다. 개음절과 폐음절을 배우겠는데요. 개음절이라는 건 10개자고 폐는 닫힌다라는 뜻이죠. 개학, 그 다음에 뭐 폐강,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 있겠죠. 개음절은 이제 열려 있다. 주로 여성 명사가 또 여성 형용사가 개음절입니다. 그래서 개음절은 주로 하로 끝난다든지 아로 끝나는 그런 명사나 형용사는 전부 다 여성 명사에 해당하고요. 남성 명사나 남성 형용사는 주로 폐음절입니다. 닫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어떻게 구분하느냐. 왜냐하면 히브리어는 명사 형용사가 남성과 여성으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중성은 없습니다, 히브리어에. 그래서 단어를 보게 되면 남성 형용사는 남성 명사에는 남성 형용사 붙여줘야 되고 여성 명사에는 여성 형용사를 붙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칼렙 하고 닫혔죠. 남성이에요. 그 다음에 아담, 닫혀 있잖아요. 폐음절. 그래서 아담 하고 폐음절이기 때문에 남성 명사가 되는 거고, 요셉, 요셉. 그래서 이것도 역시 닫혔기 때문에 폐음절입니다. 근데 여성 명사는 어때요? 사라, 라 열려 있죠. 한나, 드보라, 레아 해서 전부 다 뒤에 H로 끝나거나 R로 끝나는 거. 여성 명사의 특징이 개음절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카드를 보실 때도 이제 카드에다가 제가 품사를 적어놨는데요. 그 품사에 이렇게 품사에 여성, 남성 이거 다 구분해 놨는데요. 그거를 반드시 단어를 암기하실 때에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명사하고 명사에는 남성, 여성 다 있기 때문에 형용사도 마찬가지고 서로 교차해서 쓰이지 않고 여성 명사, 여성 형용사, 남성 명사는 남성 형용사, 그렇게 사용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단어에 그렇게 차이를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음절을 나눴는데 음절하고 음절을 결합해서 읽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에 보면은 제가 해놨어요. 자, 제바흐. 시작. 제바흐. 제물을 바쳐서, 잡아서 드리죠. 제물을 잡아 바친다. 제가 카드에 그렇게 썼거든요. 제물을 잡아, 제바, 잡아, 제바, 두 음절입니다. 자하브, 자, 보배합을 열어 황금을 바치세. 카드에 나옵니다. 자, 합, 시작. 자, 합, 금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카베드, 카베드, 무겁다는 말이에요. 카에 베드를 무겁게 실었네. 제가 카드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모압, 모압. 그 다음에 토라, 토라 이렇게 발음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옐레드, 그렇죠? 옐레드. 한번 발음해 보세요. 옐레드. 소년이란 말입니다. 미츠바, 미츠바. 그렇게 발음하고요. 계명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바이트, 바이트가 집이죠. Buy two, 집을 두 개 사라. Buy two. 그렇게 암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콤, 마, 그 다음에 콤이 되겠죠. 마콤, 말과 곰이 사는 장소. 그래서 마콤입니다. 그 다음에 단어는 마임. 다시 읽어봐요. 마임. 이게 물이란 말이에요. 샤마임, 여호와 샴마, 샤, 마임, 물. 그래서 샤마임 그러면 하늘인데 물들이 있는 거. 과학자들이 하늘을 조사해 보니까 하늘이 H2O로 가득 찬 거예요. 예, 히브리어는 상당히 과학적인 언어입니다. 그 다음에 아멘, 아멘 이렇게 씁니다. 아멘. 제가 읽기 연습시키는 거는 읽는 거를 못하면 히브리어 절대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예, 읽지 못하면 아예 안 됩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우리 머릿속에 저장된 인명과 지명을 동원시켜서 읽기 연습에 사용하고 그 읽기 연습을 하면서 동시에 그 뜻을 파악을 하게 되면 히브리어 단어가 쉽게 이해가 되시겠죠. 베이트 레헴, 베이트는 집이고 레헴은 빵이거든요. 빵집, 네, 빵집. 우리 예수님이 빵집에서 태어났어요.
예. 그만큼 그 빵을 만들 수 있는 곡물이 자라나는 지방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꼭 인명과 지명을 통해서 발음 연습도 하시고 그 다음에 뜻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메, 알, 위쪽이란 말이고 가, 돌 같이 읽어보세요. 가, 돌. 여러분들 이 책에 펴시면서도 읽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에하드, 에하드, 하나라는 말이죠. 슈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한 분 하나이신 여호와다. 그 다음에 샤나, 다시 샤나, 그 다음에 카라, 카라 이렇게 읽으셔야고요. 그 다음에 미스팔, 미스팔, 숫자라는 말이에요. 미스팔. 그리고 그 다음에 프리, 여기서 앞에 오는 것은 베가드 카페트에 붙은 이 슈바기 때문에 무성입니다. 페리가 아니라 프리를 읽어야 돼요. 프리. 에프라임 지파가 이 프리에서 왔어요. 하다시, 하다시, 하다시. 그 다음에 데쉐, 데쉐 이렇게 발음해요. 그 다음에 다바르, 다바르, 다바르. 네페쉬, 네페쉬 이렇게 발음하게 되는 거죠. 메오드, 메오드, 나임 메오드, 만나서 매우 반갑다, 기쁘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읽어가는 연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 그러면 이제 76페이지를 펴보세요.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연습한 거, 만약에 잘 안 외워지면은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쓰기를 반복하고 듣기를 반복해서 지속적으로 해나가시면은 히브리어 읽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여기에 유성슈바와 무성슈바에 대한 구분을 핑크 색깔과 하늘 색깔로 그렇게 구분해 놨습니다. 어려우시면은 유성슈바에서는 유성으로 발음을 하시고 무성에서는 무성으로 발음을 하면 되시겠습니다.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 에트 하 샤마임 베 에트 하 아레츠 읽어지게 되죠. 읽어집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 1장 2절을 한번 볼까요? 베, 하, 아레츠. 그렇죠. 하, 하예타, 이게 이제 앞에 장모음이니까 얘도 유성이 됩니다. 하예타 토, 이건 뭘까요? 오인데 장모음이에요. 토, 후, 바, 보, 후. 여기 점이 붙은 건 왜 그래요? 베가드 카페트 다기시 레네가 붙은 겁니다. 예, 다시 한번 읽을게요. 외하 아레츠 하예타 토후 바 보후. 그 다음에 외 호쉐크죠. 외 호쉐크 알, 그다음에 페네, 그 다음에 테홈, 알 페네 테홈 웨 루아흐 엘로힘 멜라헤페트 알 페네이 하마임, 이렇게 이제 읽게 되는 거예요. 창세기 1장 3절을 다시 또 읽어보겠습니다. ויאמר אלוהים יהי אור ויהי אור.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제 유성이고 이건 무성이에요. 왜냐하면 앞에 오는 거는 베가드 카페트가 아니기 때문에 예히라고 유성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앞에 바가 왔잖아요. 이게 and란 뜻인데 이게 단모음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무성이 되는데 이럴 때는 이제 발음이 와의히가 되는데 바의히가 발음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들어보면 그냥 바예히로 들려요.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무성에서 바의히가 맞습니다. 그런데 바의라고 발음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발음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우리나라 말에도 발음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어서 발음대로 소리 나는 대로 읽지 발음대로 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런 것에 해당한다. 그래서 예히 or 바예히, 원래 바의인데 바예히로 발음을 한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장 4절 바야레, 바야르, 예, 바야르입니다. וירא אלוהים את האור כי טוב ויבדל, 이건 유성이죠. 무성이죠. 왜냐하면 얘가 그 단모음이니까요. 오케이. ויבדל אלוהים בין האור ובין החושך. 예, 이렇게 읽어갑니다. 또 창세기 1장 5절 보겠습니다. ויקרא, 예, ויקרא אלוהים לאור יום ולחושך קרא לילה, 그 다음에 ויהי ערב ויהי בוקר יום אחד. 이게 창세기 1장 5절까지가 이제 첫째 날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읽는 연습을 이제 해가고 있는데요. 제가 77페이지가 히브리 노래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הנה, מה, טוב, ומה, נעים, שבת, אחים, גם, יחד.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이게 이제 시편 133편 다윗이 쓴 시인데요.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어린 다윗, 막내 아들이었던 다윗이 이렇게 아름다운 시를 썼는데 그냥 해석을 해보면 הנה, 보아라, 자, 뭐 감탄할 때 와우 이런 뜻도 됩니다. 예, behold, 보라. מה, 마는 무엇이냐는 뜻인데 이제 이게 감탄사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טוב, 얼마나 좋고 그리고 מה, 얼마나 נעים, 기쁜가. 이 나임이라는 것은 나오미가 이제 이 나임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미의 뜻은 나의 기쁨이다 이런 뜻이에요. 얼마나 기쁜가. 무엇이 얼마나 기쁜가요? שבת. 이게 이제 앉아서 쉬는 거예요. אחים, אחים, 아히멜렉. 그러니까 my brother is king. 나의 형제는 왕이다. 아히멜렉이 그런 뜻이에요. אחים 그러면 이게 형제들이에요. 형제들이 앉아서 쉬는 것과 또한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좋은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הנה מה טוב ומה נעים שבת אחים גם יחד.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노래로 이제 불러보면은 너무 이제 아름답게 부를 수가 있어서 같이 한번 노래를 한번 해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예, 77페이지 הנה מה טוב ומה נעים 노래 같이 합니다. הנה מה טוב ומה נעים שבת אחים גם יחד. הנה מה טוב ומה נעים שבת אחים גם יחד. הנה מה טוב, הנה מה טוב, 라라라라라라라라라. הנה מה טוב ומה נעים שבת אחים גם יחד. הנה מה טוב ומה שבת אחים גם יחד. הנה מה טוב, הנה מה טוב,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 노래로 부르면은 시편의 133편 1절이 다 암기가 되는 겁니다. 노래를 자주 부르면은 기쁨도 생기고요. 또 열정도 생기고 암기도 되고 히브리어가 쉽게 되어집니다. 꼭 노래로 이렇게 불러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제가 한국말을 없앴는데 따라해 보세요. הנה מה טוב ומה נעים. 그렇죠. 네, שבת אחים גם יחד. 빨리 읽으면 הנה מה טוב ומה נעים שבת אחים גם יחד. 이렇게 이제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주 히브리어를 보시면서 읽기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